강원도 태백 이을용 선수의 모교인 황지중앙 초등학교. 축구부 감독 이정식 씨의 모토는 체력과 근성이다.
팔을 저 상체 숙이고. 체력 운동들을 통해서 미리 기본 체력을 만들어야 돼요.
최근 강원도 내 각종 대회에서 우승가도를 달리는 속초중앙초등학교 축구부 김명수 감독의 원칙은 무엇보다 기본기다.
가장 가르치고 싶은 건 기본기예요.
엄한 감독 아래 똘똘 뭉친 황지중앙 13명의 선수들. 감독 선생님과 경기하는 것을 제일 좋아한다는 속초중앙 20명의 선수들.
25일날? 그러니까 예약.
축구왕을 꿈꾸는 두 학교의 결전의 날이 잡혔다. 친선 시합이 결정된 날 오후 속초중앙 선수들이 힘찬 구호와 함께 몸을 푼다.
이 발이 뒤져줘야 돼, 이 발이. 여기 속으로 살려. 하나, 둘. 잘 봐. 하나, 둘. 그지?
그리고 이어진 슛게임.
받아, 니 들어가야 돼. 니 들어가야 돼. 우람이 없잖아, 우람이. 동철이 들어가.
경기가 시작되자 김명수 감독의 목소리가 커진다.
받아, 받아, 우람이가 작은 아마네. 사람 타지 말고 공차, 공하고 같이 부딪혀. 나가, 그렇지. 자, 드리블, 머리 들고.
훈련이 아닌 경기에서만큼은 호랑이 감독으로 변신하는 김 감독.
언제 이겼어?
실제 시합만큼 치열한 경기에 하나둘 관객들이 모여든다.
아, 드리블 해!
저기 감독님, 그 저기 혹시 저희들이랑 혹시 한번 대화 한번 안 하실래요?
예. 아유, 그러니까 뛰다가 브레이크가 안 잡히니까 쾅 부딪힐 수밖에 없잖아. 그게. 축구를 하신 분들이면은 저희들이 뛰어다니고 이런 애들이 배울 수가 있는데 축구를 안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뛰어가도 스톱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냥 가서 애들 그냥 밀고 간단 말이에요. 그게 다치는 거예요, 그게.
시합 요청은 한마디로 거절이다. 부상의 위험도 있는 데다 친구이자 라이벌인 이정식 감독의 황지중앙 축구부와 시합 날짜까지 받아놓지 않았던가.
자, 계속, 계속, 계속! 골로! 그렇지! 아, 잘했어. 시스템이라든가 그런 건 좀, 그 순간순간 전술을 잘해요. 그런 거는. 그것도 다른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나 텔레비에서 프로 경기라든가 대학 경기라든가 보면 그거 나오잖아요. 그걸 그때 한 번씩 한 번씩 배워갖고 쓴대요. 그런 게. 나도 이렇게 보면서 배울 게 있어요. 그런 걸 보면은. 그러니까 많이 노력을 해요. 그 친구는.
이튿날 아침, 황지중앙 선수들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아침 훈련을 한다.
테라 스윙을.
하루라도 운동을 쉬면 몸도 무뎌지고 볼 감각도 잃게 마련이다. 훈련이 끝난 뒤 교장실을 찾은 이정식 감독.
중부, 남부, 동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대표팀을 구성해서 시합을 치른다고. 서울에서만 이제 선발을 해가지고 시합을 할 게 아니고 강원도에도 기회를 주고 영남권에도 기회를 주고
어제 갔던 서울 출장 결과를 보고하러 온 것이다.
연맹으로 내려가서 연맹에서 이제 각 학교마다 전달이 될 거야. 그 정도 이제 내가 얘기 듣는 거고, 어제 회의 내용은 그 정도야.
이번엔 도내 다른 학교다. 대표로 참석한 만큼 회의 결과와 향후 경기 일정을 알려줘야 한다.
전화하지 말까? 속초중앙.
그래요?
야, 소박이 내 혼자 알고 있을까? 그래도 해줘야 되지. 어? 그 동원컵에 한해서 동원컵은 우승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짐짓 농담을 던진 이 감독. 전화 통화는 시합 얘기로 끝난다.
하여튼 고생하고요. 그 올라가서 봅시다. 짝 내려가, 짝짝.
황지중앙의 스트라이커는 6학년 희승이다.
땅! 그렇지. 발 빼는 거하고 똑같아.
시합을 앞두고 이정식 감독은 희승이에게 집중적으로 개인기 훈련을 시킨다.
기다렸다가 빵! 그렇지. 한 번 더. 기다렸다가 오케이. 한 번 더 좋고 두 번 더 좋고 니들이 할 수 있는 만 이제 실력을 하나하나 늘려나가야죠. 야는 안 될걸? 이동이 안 되잖아 봐. 야, 모션을 한번 쓰라니까. 많이 늘었네.
잘만 한다면 늘 져왔던 속초중앙과의 시합도 승산이 있다.
그 팀은 좋은 팀이에요. 지도자 선생님도 훌륭하고 아주 뭐 강한 선생님이고 승부욕도 강하신 분이고 뭐 저보다는 항상 위에 있는 그런 팀이고 우리 팀보다는 지도자 선생님도 저보다 훨씬 뛰어난 지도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항상 생각을 해요. 반복되는 생활이지만 힘들어.
오늘은 토요일.
힘든데 선수들의 몫이니까 너희들이 가서 잘 쉬고 음식 조절하고 마무리하고, 어? 네. 오늘 하루 운동했던 거 안 됐던 것은 반성도 하고, 어? 네. 와.
토요일은 훈련이 없는 날이다. 축구부 선수들에겐 오랜만에 자유시간이 주어진다.
힘들 때는 많은데요. 재밌어요.
어떤 점에서?
어떤 점에서는 그냥 운동할 때 애들이랑 같이 호흡 맞춰서 연습하는 게 재밌어요.
이상.
속초중앙 선수들에게도 이틀간의 휴가가 주어졌다. 아이들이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은 물론 학교 앞 문방구점.
나 이거 할 줄 아는데. 이거 주먹 갖다 터뜨리는 거. 3, 2, 1.
마음 놓고 오락기 앞에 모여 현란한 손놀림으로 단체 오락을 즐긴다. 천하의 축구부도 역시 초등학생들이다.
이겼다. 남기도.
속초중앙의 형제 축구선수. 동철이와 동원에는 목욕탕을 한다.
몇 산 거야?
네?
동생이랑?
10살 때. 네.
그 앞에서 오늘도 공을 차는 형제. 형제는 어려서부터 이곳을 놀이터 삼아 공을 차곤 했었다. 내성적인 동철이의 성격을 고치려고 시작했던 축구.